안녕하세요. 여기는 상주시 이안면 흑암리 산 이십삼 번지인데요. 평소에 제가 위성사진을 보고 혈을 찾던 중 이 산소가 괜찮아 보여서 상주에 답산을 온 김에 이 산소를 한번 오게 됐습니다. 오늘 이 산소를 한번 보겠습니다. 묘갈명을 보니까 통정대부 선무원종 일등공신 훈련원 정행 통홍대부 옥천군수 성주 이공 축지묘 숙부인 순흥안씨 동록서원 일어났습니다. 보니까 산 진처에 혈자리가 맺혔으니까 나무로 말하면 가지 끝에 혈이 맺힌 그런 자리로, 이런 데를 이제 천열, 인열, 지열로 보면 끝이니까 지열로 봅니다. 그리고 여기 주산이 대가산인데 보시다시피 백호가 저렇게 갔고, 그 다음에 이 산소는 청룡으로 내려오는 용맥에 좌선용으로 근해 임자 좌선용으로 내려온 용맥입니다. 우리가 보통 주산에서 중출맥으로 내려오는 것을 가장 굵은 용, 간용, 원용이라 하면서 그걸 정수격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백호나 이렇게 청룡으로 내려오는 것을 분수격이라고 해서 두 번째로 좋게 내용을 보고, 이 청룡에서 가지로 지룡으로 빠져가 혈이 맺히는 것을 방수격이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그걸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여기는 지기를 보니까 여기서 이 폭입니다. 지기를 타야 되거든요. 그래야 동기가망이 후손들에게 생깁니다. 그리고 입수 일절은 임자, 임자맥입니다. 건해, 임자, 자입수, 임자, 병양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지가 일 위로도 들어오지만 저기 사자상인데 저기도 한 갈래 들어오고 여기 사자상인데 이쪽으로도 한 갈래 들어옵니다. 요새는 이렇게 사자를 성물로 놓는 경우가 있는데 이 사자보다는 양이 좋습니다. 저승에서는 양을 일 등으로 쳐줍니다. 그래서 양을 놓는 게 정확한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돌아보면은 재실이 있고 안산이 저기 볼록하게 금령치로 멋지죠. 저렇게 안산이 있으면 반드시 발복합니다. 풍수에서는 안산이 명확해야 됩니다. 그리고 뒤에 조산도 좋고 저 멀리 산도 좋고 이 청룡이 이렇게 딱 감았고 백호가 이렇게 딱 감았죠. 이렇게 물이 저 산 밑으로 환포를 하고 좋습니다. 좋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여기가 지가 한 갈래 들어오면은 여기서부터는 저 나무 인데까지는 전부 수맥이거든요. 그래 여러분들이 이걸 아셔야 됩니다. 이쪽으로는 일 점 오 미터, 일 미터 간격으로 전부 수맥이다 말입니다. 이렇게 정타의 산소를 쓰면 산소 봉분의 색깔이 노란지 않 표시납니까? 그런데 이 후손인지 모르겠는데 여기 상분이 이래 했는데 이 수맥이면 봉분이 잡풀이 많이 올라오고 잡목이 올라오고 이렇게 됩니다. 그래 여기는 잠깐 보니까 불배합, 삼자 불배합 자개축으로 들어왔는데 이 산소가 이래 되면 이제 재물이 나가면 도적을 맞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이 산소는 안 보려고 하다가 저 옆에 산소로 참고를 해서 보라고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산소를 잘 쓰면 좋은데 모두 다 좋은 자리 명당에 들어가지 못하죠. 산소 밑에서 보면은 저 위에 내룡이 근해 임자 좌선으로 들어왔으니까 이렇게 전순을 형성하고, 전순 끝에 이래 보면은 이 바위로 이렇게 요성을 꽉 찍었습니다. 여기로. 그러니까 이거를 봤어도 저 위에 산소가 명당이라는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이 산소는 자리 좋습니다. 위성사진을 보고 한번 찾아왔는데 자리 좋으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